네, 그럼 오토캐드를 본격적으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첫 번째 시간에는 그 오토캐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좌를 듣기 전에 전부 다 AutoCAD는 이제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2019 한국어 버전으로 이 강좌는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바탕화면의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일단 AutoCAD를 실행을 해주시면 잠시 후에 이렇게 실행이 되고 완료가 되는데요. 처음 배우시는 분들, 그리고 굉장히 오래전에 AutoCAD를 배우셨다가 한동안 사용하지 않으시고 다시 배우셔서 이렇게 다시 사용하시기 위해 배우시는 분들은 지금 이 화면 자체가 굉장히 낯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오토캐드 2019 버전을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시작 화면이 먼저 나타나게 되는데요. 먼저 작성 탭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작성 탭에서 실행이 되는데, 이렇게 그리기 시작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도면을 지정된 템플릿으로 새로운 도면을 이렇게 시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알아보기 탭에서는 그냥 매년 버전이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어떤 부분이 새로워졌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시작하기 비디오를 통해서 아주 기본적인 기능들을 좀 이해하는데 참고할 수 있는 이런 시작하기 비디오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작성 탭에서 우리가 아직은 좀 본격적으로 배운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요 그리기 시작 버튼을 눌러서 새 도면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혹시나 오토캐드 교재를 구매해서 같이 학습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페이지를 조금 안내를 해드리면 20페이지에 보면은 인터페이스 알아보기라고 해서 그 오토캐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같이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AutoCAD가 실행됐으면 제일 화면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이 AutoCAD 아이콘 모양의 버튼이 있는데 이 부분을 어플리케이션 버튼이라고 하고요. 한번 눌러보시면 네, 뭐 기본적으로 새로 만들고 열고 저장하는 기능들, 그 다음에 도면 유틸리티, 뭐 단위나 그 다음에 소거, 그 다음에 손상된 도면 파일을 복구하는 이러한 기능들이 이 어플리케이션 버튼을 눌러서 실행할 수 있는 기능들이고요. 아래쪽에 있는 이 옵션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옵션 창도 실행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오토캐드 종료 버튼도 있는데 이것은 뭐 굳이 어플리케이션 버튼을 누르지 않으셔도 화면의 그 우측 상단에서 닫기 버튼을 눌러서 종료하셔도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버튼 옆으로 보면은 조그만한 주로 사용하는 그러한 아이콘 기능들이 이렇게 조그만한 아이콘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그 신속 접근 도구 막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면을 새로 만들고 뭐 열고 뭐 기본적으로 저장하는 그러한 기능들이 아이콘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방금 작업한 것들을 그 되돌리는 명령 취소인 기능이 undo나 그 명령 취소한 거를 다시 되살리는 명령 복구 기능 redo, 이 기능들에 대한 아이콘이 신속 접근 도구 막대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아래쪽을 보시면은 굉장히 홈 탭, 삽입 탭, 주석, parametric, view 등 여러가지 탭들 아래 이렇게 여러가지 그 오토캐드 기능을 실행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우리는 오토캐드에서 리본이라고 합니다. 리본. 자, 이쪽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리본이라고 해요. 이 부분을 네, 리본. 그래서 이 리본에 그 기본적으로 오토캐드에서 사용하는 명령들이 기능들이죠. 예, 여기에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강좌가 진행될 때 여기에 그 물론 명령어들은 명령어나 그다음에 또는 단축키를 이용해서 실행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실행하게 되면은 학습하시는 분들이 어떤 기능을 실행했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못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모든 명령어는 대부분의, 모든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아니, 대부분의 명령어는 여기 리본에서 아이콘을 클릭해 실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명령어 대부분들이 리본에 지금 이렇게 나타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리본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러 탭들과 홈 탭, 삽입 탭, 주석 탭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탭들과 탭들 아래 이러한 패널, 그리기 패널, 수정 패널, 주석 패널 이렇게 각 패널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배우는 학습하는 명령들은 뭐 예를 들어서 홈 탭에 그리기 패널에 보시면은 여기 호 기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요 리본이고 이 부분을 탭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패널, 그래서 리본은 탭과 패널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본 아래 바로 보이는 여기 시작이랑 여기 드로잉 1이라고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파일 탭이라고 합니다. 파일 탭. 그래서 시작을 누르면 다시 시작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자, 드로잉 1을 누르면 현재 열린 도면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은 현재 열린 도면이 하나지만 도면을 열면 계속 여기 탭들이 추가가 됩니다. 뭐 제가 여기 새 도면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추가를 해보면 도면이 계속 추가되고, 지금은 새 도면 버튼을 눌러서 새로 도면을 만든 그러한 경우지만 만약에 내가 확인하고 싶은 도면들을 이러한 열기 기능을 통해서 열게 되면은 여기 파일 탭에 쭉 나열이 되게 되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파일 탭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오토캐드에서 일단은 연 도면들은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오토캐드 그 인터페이스 화면 구성 중에서 가장 큰, 가장 넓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도면 영역이라고 합니다. 그 교재에는 이게 뭐 여기 보니까 작업 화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마찬가지 내용이고요. 도면 영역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도면 영역은 우리가 객체를 그리고 그 다음에 객체를 수정을 하고 하는 모든 상황들을 이 도면 영역 안에서 확인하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여기를 이제 도면 영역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보면은 도면 영역 우측 상단에 보면 여기 보면은 보이는 요 큐브를 view cube라고 해요. 자, 이 view cube는 그 화면을 제어를 할 때 사용을 하는데, 여기서 가끔 당황하실 수도 있는 게 여기 있는 홈 버튼이나 여기 있는 꼭지점들을 눌러 보시면은 우리가 분명히 2차원 화면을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3차원 화면으로 그 Z축이 추가된 요 3차원 화면으로 이렇게 화면이 빙글빙글 도는 경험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들 오토캐드가 2D 캐드로 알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우리가 2D 작업을 하는데 대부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소프트웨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간단한 모델링도 가능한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우리가 작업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2D 작업을 하던 그 다음에 우리가 기본적인 3차원 모델링을 하던 이 동일한 그 도면 영역 안에서 작업을 하는데 그때 화면을 제어할 수 있도록 편하게 도움을 주는 게 이 view cube입니다. 아마 이 오토데스크사에서 나온 그 모델링 프로그램인 뭐 인벤터나 퓨전 360 이러한 소프트웨어를 실행을 해도 항상 우측 상단에 있는 view cube, 위치한 view cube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왜 설명드리냐면 많은 분들이 이제 잘못 눌러서 화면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게 되면 굉장히 당황을 하시고, 또 우리가 아직 그 마우스로 화면 제어하는 방법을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휠 버튼을 꾹 누르고 움직여 보면은 이렇게 화면을 빙글빙글 돌릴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회전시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이 2D 작업만 하다가 갑자기 화면이 돌아가게 되면은 굉장히 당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view cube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평면도라는 글자가 이렇게 바르게 쓰여져 있는 화면으로 두시면은 이렇게 X축이 가로 방향을 가리키고 Y축이 세로 방향을 가리키는 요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정상적인 상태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니까 view cube를 혹시나 잘못 누르시거나 화면이 회전이 됐다 하는 경우에는 요 상태로 다시 돌려주시라고 일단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도면 영역 아래쪽에 보시면은 있는 이 명령 입력이라고 쓰여져 있는 이 부분을 명령행이라고 합니다. 이 명령행에는 어떠한 수치를 입력하든지 아니면 명령어 또는 단축키를 입력을 하게 되는 그러한 입력할 때 나타나는 행인데요. 이 행은 뭐 편의에 따라서 줄이고 늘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줄이고 늘릴 수 있고 위치를 옮길 수도 있고 아예 이렇게 아래쪽에 고정시킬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그 작업자, 사용자가 뭐 편하신 대로 얼마든지 적당하게 뭐 고정을 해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아래로 두셔도 되고 크기를 조정을 해주셔도 되니까 뭐 자유롭게 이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명령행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모형 탭이에요. 모형 공간을 나타내는 모형 탭, 배치 공간을 나타내는 배치 탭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강좌는 저희가 먼저 또 제가 나중에 설명 한번 드리겠지만, 탭은 모형 공간에서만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이 배치 1, 배치 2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 모형 공간에서 작업을 하고 또 치수기까지 한 다음에 그 도면의 테두리를 나타내는 윤곽선이나 그다음 표제란, 그 다음에 크기들은 이 배치 공간에 작성하고 만약에 작성한 윤곽선, 즉 우리가 선택한 용지보다 물체가 너무 크거나 또는 형상이 너무 크거나 너무 작은 경우에는 그 비율을 조정을 해서 적절하게 배치할 수 있도록 이 배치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물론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절대 일반화하는 건 아니지만 아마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그 회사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 모형 공간 안에 그 도면의 윤곽선까지 작성을 해서 한 장의 도면만 그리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조립도가 하나 있으면은 옆에 부품도를 이렇게 작성하는, 즉 모형 공간 안에 여러 장의 도면을 배치해서 작성하는 경우가 대부분, 저는 대부분 많이 경험을 했었는데요. 아마 그런 회사가 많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강좌는 이 모형 공간 안에서만 작업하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이 배치 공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사실 이 강좌 외에도 다른 강좌나 교재를 참고하시면은 정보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 있을 텐데, 왜 다루지 않느냐면 결론은 이거예요. 결국엔 이거예요. 배치 공간을 내가 잘 다루고 내가 활용하면 좋은데 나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면은 같이 우리 팀 또는 우리가 협업하는 회사가 있다면은 그 사람들이 다 동일하게 배치 공간을 써줘야만 이게 가능합니다. 근데 만약에 나만 배치 공간을 쓰고 다른 분들은 배치 공간을 안 쓴다면은 협업 자체가 또는 우리 팀끼리 같이 일할 때 그러한 자체가 좀 많이 불편하겠죠. 그래서 배치 공간은 따로 다루지 않을 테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여기 우측에 보면 아래쪽 우측에 보시면 이 부분을 상태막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태막대에 이 도구들이 굉장히 우리가 그 객체를 그리고 그다음에 수정하는데 굉장히 필요한 도구들인데요. 여기 부분을 상태막대라고 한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전반적으로 오토캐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것으로 이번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